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매직에덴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자, 지금 현재 이 매직에덴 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비트코인만 오르고 끝, 알고 보니 알트코인 시즌 삼 점 영이 온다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특히 이번 사이클에서는 과거와 달리 전체 알트코인이 동시에 오르는 광범위한 상승은 기대하기 어렵다라는 점이 강조가 됐습니다. 마일스 도이처는 이를 알트코인 시즌 삼 점 영이라 정의를 하며 특정 내러티브 기반의 섹터, 실물자산 토큰 혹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과이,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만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밝혔는데요. 자, 일단 우리 요 최초의 알트코인 언제, 혹시 언제 온지 아십니까? 최초의 알트코인 이천십칠 년도죠. 그렇죠? 이때가 이제 최초의 불장이 왔던데요. 알트코인의 최초의 불장. 그리고 두 번째 이천이십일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자, 이천이십오 년도는 뭐 아직 불장이 안 왔죠. 저 알트코인 시즌이 아직 시작이 안 됐는데, 자, 일단 제가 이걸 왜 써놨냐면 이 주기가요, 여러분들 사 년 주기입니다. 사 년 주기. 그쵸? 십칠 년도 사 년 후가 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 사 년 후가 이천이십오 년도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도도 불장이 오긴 했지만 십칠 년도처럼 모든 알트코인이 다 오르지 않았어요. 이때도 특정 코인들만 올랐어요. 특정 코인들만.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아직은 시즌이 안 왔지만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가 뭡니까? 실물자산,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 코인들. 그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십칠 년도처럼 다 오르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특정 코인들, 뭐 실물자산, 그 다음에 에이아이 요런 코인들만 올라갈 거다라는 게 바로 이 전문가들의 의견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죠. 그냥 아, 얘네만 오르는구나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요. 이제 육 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육 개월. 그러면 우리가 이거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 기사에서 힌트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특정 코인들만 올라갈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이 특정 코인들만 준비를 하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거는 모든 알트코인이 오르진 않을 것이니 이렇게 특정 코인들 이런 거에 좀 집중을 하셔라 라는 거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그리고 다음 기사를 보시면 이 코인 사백 퍼센트 상승 전조, 고래 투자자 흐름 반전됐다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이 코인의 가격이 사월 이후 오십오 퍼센트 상승을 한 가운데 기술적 패턴과 on-chain 데이터를 기반으로 추가 상승 가능성이 제기가 됐다라고 십 일 현지 시간 블록체인 매체인 코인텔레그래프가 전했습니다. 자, 과거에는 장기간의 하락 추세 이후 고래자금 유입이 플러스로 전환된 사례가 대부분 주요 바닥 또는 추세 반전을 나타냈다라고 하는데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세력이 바로 고래 세력이에요. 얘네가 왜 중요하냐면요, 이 고래 세력들은요, 여러분들 본인들한테 돈이 되지 않거나 이득이 되지 않으면요, 절대로 투자를 안 합니다. 절대 절대 안 해요, 얘네들은. 그러니까 본인한테 돈 되고 이득 되는 코인에다, 코인에만 그냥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고래 세력이 지금 이 코인에 투자를 하네? 무슨 의미일까요? 이 코인이 조만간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다라는 반증이 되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현재 이 고래 투자자들, 이 고래 세력들이 매집하고 매수하고 있는 이 코인을 알 수 있다면 충분히 우리도 이 수익이라는 걸 낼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고래 세력들이 지금 현재 매수하고 있는 이 코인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육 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그죠? 그래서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정말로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바로 삼월 달에 있었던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여기 십 번 항목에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삼월 육일 구천백만 달러 투자 후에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로 가서요. 삼월 육일, 자, 언제인지 확인을 해볼게요. 사일, 오일, 육일. 자, 요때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어요. 몇 프로 나왔습니까? 오백사십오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얼마로 나왔어요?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라고 그랬죠. 근데 몇 프로? 오백사십오 퍼센트예요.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보고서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 이십사 번 항목에 게임빌드 코인 보이시나요? 마찬가지로 이 코인에 대한 이 투자 내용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요것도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 번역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삼월 삼십일일 육천만 달러 투자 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확인하셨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빗썸으로 가서 게임빌드 들어가 볼 건데, 자, 삼월 삼십일일 요때죠. 삼월 삼십일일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찍었어요. 몇 프로 나왔습니까? 이백팔 퍼센트가 나왔어요. 보고서에서는 이백 퍼센트 이상이라고 나왔죠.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이월 십팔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해라, 매수하셔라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 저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구간 말씀드리고, 저도 만 오천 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사백오십육 퍼센트, 평가손익이 구천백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삼월 이십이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이 바닥 구간에서 매수해서 수익률 백팔십칠 퍼센트, 평가손익 천팔백만 원이 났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걸 뭐 여러분들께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하고 그리고 또 얼마나 올라갈 건지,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상단에 잠깐 제 번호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저 장민호 번호 저장해두시고 종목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제가 오월 끝에 이렇게 유월달 보고서를 미리 받아왔는데요. 자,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예요. 이거 유월달 투자 내역들이죠. 그렇죠? 자, 이 중에서도 여기 십일 번 항목, 그렇죠? 여기 십일 번 항목에 이렇게 코인명 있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복사를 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이거 코인명 가려놓은 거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일단 보고서 내용을 번역을 해보니 유월 이십구일 팔억 삼천육백만 달러 투자 후에 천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이렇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그쵸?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확인하는 즉시 유월 이십구일 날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